고기다.
삼겹살로 2인분 주세요. 네.
삼겹살 2인분 준비해 드릴게요.
전경순 씨의 고기 사랑은 동네에서도 유명하다. 매일 아침마다 단골 정육점에 들러 고기를 사올 정도다. 맛도 맛이지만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니 더욱더 고기를 챙겨 먹는다는 전경순 씨.
심심하면 막걸리 한 잔에다가 이거 해서 또 먹고 얼마나 좋아. 그러면 막걸리는 유산균이 있어서 좋고 이건 단백질이 있어서 좋고.
그런데 최근 들어 몸이 달라졌음을 느낀다. 자꾸만 피곤하고 기력이 없는 것이다.
친구들도 나보다 건강한 애가 없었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건강에는 자신을 못해. 이제 자꾸 아프니까 이상해요. 기분이 우울하고.
전경순 씨의 건강은 어떤 상태일까?
한번 살짝 지어주세요. 가볍게.
수십 년 넘게 매일같이 이어진 고기 과식이 전경순 씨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몇 가지 검사를 통해 확인해 보기로 했다.
일을 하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앉으시죠.
네네. 고기 좀 많이 먹고요.
예.
고기를 이제 그전에는 막 2년 전부터요.
결과는 의외였다.
그러니까 오늘 결과를 볼 때는 키 161에 59kg인데 근육량이 굉장히 적고 체지방은 많아서 비만에 해당이 됩니다.
예. 예. 아. 예. 아이고.
중성지방이라는 또 다른 기름 수치가 많이 올라갔어요.
아.
150 이하가 정상인데 280이나 돼요. 요산이란 노폐물 수치가 여자는 5.7까지 정상인데 8이에요. 아직은 지금 통풍은 없으시지만 앞으로 통풍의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다는 거고요.
예. 아.
그래서 통풍의 위험이 높아진 거로 돼 있고요.
아이고.
닭고기라든가 계란, 또 생선, 콩이나 두부 같은 다른 단백질은 거의 안 먹고 기름진 육류만 드시고 너무 특정 단백질 음식을 많이 먹고 고른 영양 섭취를 안 하는 그런 문제 때문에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지나친 동물성 단백질 섭취는 체내에서 질소와 암모니아를 발생한다. 이를 해독하는 과정에서 요산과 같은 독소 물질이 생성되는데, 요산을 처리하기 위해 신장은 혹사당하고 신장 기능의 이상으로 미처 배설되지 못한 요산은 우리 몸 말단 부위의 관절로가 콕콕 찌르며 공격한다. 이것이 통풍이다.
통풍의 그 식이요법은 퓨린 함량이 높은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퓨린은 주로 단백질 내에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단백질 함량이 높은 육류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육류는 주로 이제 돼지고기, 닭고기 이런 붉은 색이 나는 고기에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그런 육류 섭취를 제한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상윤 씨는 아내와 함께 경기도 이천에서 과수원을 운영하고 있다. 출고를 앞두고 한창 바쁜 시기, 복숭아를 따는 부부의 손길이 분주하다. 지금은 누구보다 왕성하게 농사일을 하지만 통풍이 심했을 때는 제대로 서 있지조차 못했다.
다리가 많이 아프고 이러다 보니까는 이렇게 걸어 다니기도 힘들고 오래 서 있기도 힘들고 여러모로 상당히 힘들어서 이렇게 일을 못했습니다.
통풍을 관리하기 위해 이상윤 씨 가족의 밥상은 완전히 달라졌다. 직접 농사지은 제철 채소를 활용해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먹는다.
고단백 식품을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많이 식탁에 많이 올리지는 않는 편이고요.
단백질 제한이 꼭 필요한 통풍.
잘 묻혔어.
이상윤 씨를 위해 온 가족이 매일 먹던 고기 반찬 대신 채식 위주의 식단을 지켜나가고 있다. 식습관을 바꾼 후로 통풍은 많이 호전된 상태다.
밥을 먹을 적에 채식을 많이 하니까는 고기를 그만큼 많이 안 먹으니까는 감소하는 거는 사실인 것 같더라고요.
단백질이 든 고기를 많이 섭취해 건강에 이상이 생겼다는 두 사람. 왜 이런 일이 생긴 것일까? 인간에게 꼭 필요한 3대 필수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일반적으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로 사용되고 남은 부분은 우리 몸속의 지방층으로 저장된다. 하지만 단백질은 에너지보다는 대부분 몸의 구성 성분으로 사용되는데 우리 몸의 피부와 뼈, 근육을 만든다. 또한 인체의 기능을 조절하는 효소와 면역 기능을 담당해 우리 몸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것이다. 식물성 식품에도 동물성 식품에도 들어있는 단백질. 단백질의 기본 단위는 아미노산이다. 인체 내에서 단백질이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20개의 아미노산이 모두 필요하다. 그중 비필수 아미노산은 사람 몸에서 자체 생산이 가능하지만 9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은 반드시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한다.
육류, 우유, 생선, 달걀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을 충분한 양으로 포함하고 있지만 대두나 견과류는 일부의 함량이 부족하고 그 외의 식물성 식품은 필수 아미노산 중 몇 가지가 결여되어 있다.
식물성 단백질보다 동물성 단백질 섭취를 좀 줄어도 하셔야 될 이유 중에 하나는 그런 근육 합성에 있어서 근육 단백 합성에 있어서 중요한 그 필수 아미노산이 동물성 단백질에 더 상대적으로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 또한 그 단백질을 섭취하더라도 소화가 안 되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우리 장 내에서 흡수되는, 결국 생체에서 이용할 수 있는 이용률을 훨씬 높일 수 있는 그런 단백질이 바로 동물성 단백질입니다.
그렇다면 동물성 단백질의 섭취는 우리 몸에 이롭기만 할까? 올해 42살의 김경수 씨는 얼마 전 심장이 막힌 혈관을 뚫는 스텐트 시술을 받았다.
약간은 좀 가파른 언덕 올라갈 때 되면 가슴이 좀 이렇게 꽉 조여온다라는 그런 느낌이 이제 들었고, 계속 조금 더 경사길 같은 곳에 올라갔었을 때, 아, 이게 점점 통증이 이제 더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두 번은 괜찮거니라고 했었었는데 계속 그런 증상이 반복되고 이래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요.
아찔했던 당시의 상황을 알 수 있는 심장 혈관 영상이다. 혈관이 좁아져 피가 잘 통하지 못했던 것이 시술 후 피가 잘 흘러가고 있다.
뭐 당뇨라든지 고혈압 같은 그런 과거력이 전혀 없었던 환자분이셨는데 그동안 직장 생활 하시면서 생활 습관 조절이 잘 아마 안 되셨던 것 같은데요. 관상동맥 조영술을 했더니 좌주간지에 거의 90% 이상의 협착이 있어서 스텐트 시술을 한번 차례 받으셨고요. 나머지 혈관 한 군데 스텐트 안 했던 부분도 특별한 병 진행 없이 이론상으로는 금속 스텐트 대비해서 녹아 없어지는 스텐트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젊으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병이 진행해서 오셨거든요.
평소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관리를 해왔던 김경수 씨. 갑작스러운 심근경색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
그래서 아무래도 기름진 음식, 회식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기름진 음식, 육류 종류 섭취가 워낙 많으셨던 것 같고요.
동물성 단백질의 문제는 포화지방도 함께 섭취한다는 점이다. 우리 몸에 지방이 많아지면 간에서 쓰고 남은 지방을 콜레스테롤로 변화시킨다. 이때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이 많이 생성되어 혈액을 타고 흐르다 혈관에 상처가 생길 경우 상처 부위로 모여들어 혈전을 만든다. 혈전이 점차 쌓이면서 혈관은 점점 좁아지는데 이렇게 쌓인 노폐물이 갑자기 터져 나오면서 혈관은 완전히 막히게 된다. 이 같은 현상이 심장 혈관에 일어날 경우 심근경색이 생기는 것이다.
올해 71살의 박맹열 씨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복지관에서 운동을 한다. 매일 40분씩 하는 운동. 하지만 건강은 썩 좋지 못하다.
발바닥, 손바닥, 어깨, 족지, 종아리, 왼쪽만 머리끝까지 아파요.
지하 셋방에서 살고 있는 박맹열 씨. 혼자 살다 보니 식사를 제때 챙기지 못하는 게 일상. 밥을 먹을 때도 국과 김치가 전부다.
국 하나 있고 딴 반찬, 밑반찬 한 가지만 있으면 밥 먹어요. 다른 반찬이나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요.
한 해 한 해 나이가 들수록 힘이 빠지는 것을 느낀다. 젊은 시절 단단한 근육으로 가득했던 다리는 이제 앙상하게 말랐다.
운동을 해도 그전같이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운동을 하고 좀 잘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할 줄 모르겠습니다.
올해 83살인 이금재 씨는 자꾸 빠지는 몸무게 때문에 고민이다.
전에보다 2kg가 빠졌어요. 나이 들면 조금 빠진다는 말은 들었는데
운동과 취미생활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그녀. 마음은 이팔 청춘 그대로인데 자꾸만 말라가는 몸이 신경 쓰인다.
전에는요 이걸 갖다 이렇게 하면 이만큼은 됐었어요. 근데 사이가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운동할 적에 이렇게 좀 팔다리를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올리고 뭐 이렇게 어떻게 돌고 그러는 거 그런 게 좀 힘이 들어요. 다리가 힘이 좀 없어요.
이금재 씨는 채소 위주의 전통 한식을 즐겨 먹는다. 단백질 섭취 때문에 고기를 챙겨 먹어야 한다는 건 알지만 통 입에 맞지 않는다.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고기는.
<laughs> 아, 고기 드시면 뭐 좀 안 좋을 것 같으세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몇 점 그냥 먹으면 그냥 잘 안 받아요.
음,
계란은 뭐 그냥 생각나면 하루 걸러 먹고 매일 먹을 적도 있고 또 고기는 저 2주일도 가고 3주일도 가고 그러지.
음,
그나마 생선을 챙겨 먹고 있지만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에 불과하다.
예, 혼자 있으니까는 아무래도 식사하는 게 좀 부실할 때가 있죠. 이것저것 먹고 있는데 부족하다고는 생각하죠.
음, 음.
단백질 섭취량이 권장량의 75% 미만인 노인의 사망 위험은 적정량을 섭취한 노인보다 최대 1.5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즉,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노인은 숨질 위험이 그만큼 높다는 의미다. 그런데 최근 대한민국 영양보고 결과에 따르면 우리나라 65세 이상 노인 중 30% 이상은 단백질 부족인 것으로 나타나 충격을 주고 있다.
65세 이상의 노년층에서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연령이 증가하면서 식욕이 떨어진다든지 또는 치아가 안 좋다든지 또는 경제적인 이유로 단백질 섭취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 때문에 단백질 섭취 저하가 오히려 몸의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여러 가지 질병 발생 위험을 높임으로써 오히려 노년층의 사망률을 높이는 쪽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올해 65살인 박남희 씨는 석 달 전부터 손주를 돌보기 시작했다.
요플레요, 보니까.
요플레랑 블루베리 섞어서 먹는 거예요.
너도 세 번 줄게. 이것과 이거요? 앉아, 앉아, 앉아.
나 언니 옆에서 먹고 싶어. 다 먹고 더 줘?
응.
올해 7살, 5살, 2살, 1살 총 4명의 손주를 돌봐야 하는 할머니는 안 아픈 곳이 없다.
애기를 쫓아다니니까 다리도 아프고 안아야 되니까 어깨도 아프고 기운이 없는 거죠. 힘이 없는 거죠.
아이 넷을 먹이고 입히다 보면 정작 자신의 밥은 먹는 둥 마는 둥. 단백질을 챙기긴커녕 굶는 날도 많다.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 그나마 계단을 걷고 있긴 하지만 이것도 채 몇 분밖에 되지 않는다.
전에는 한 번에 올라왔는데 중간에 오다가 한 번씩 쉬어서 한숨을 내쉬고 들이쉬고 그래야 올라왔죠.
올해 대학에 입학하는 것이 목표라는 67살의 박태복 씨. 매일 책상에 앉아 공부에 열심이다.
제가 이제 대학을 못 가서 그게 이제 한으로 남아 있어요. 이제 원예 쪽으로 꼭 전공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늦게나마 시작을 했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 누구보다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한다는 그녀. 옥상에 텃밭을 만들어 놓고 손수 채소를 길러서 먹는다.
몇 년 됐지? 한 10년? 여기 오면서부터. 이제 밥맛 없으면 상추, 봄에는 상추 뜯어다가 먹고, 이제 지금은 이제 풋고추 이런 거 따다가 된장 찍어서 먹고.
따로 특별히 고기 같은 건 많이 안 드세요?
고기 같은 건 먹으면 자꾸 부작용이 생겨서 잘 안 먹어요.
육류와 생선을 먹으면 피부가 가려워져 거의 먹지 않는다는 박태복 씨. 대신 단백질이 부족하다 생각될 때에는 콩을 갈아서 마시고 있다.
이제 단백질 보충하려고 이렇게 해서 이제 믹서에다 갈아서.
식사를 마친 뒤 집안일을 시작하는데 박태복 씨의 표정이 어둡다.
아우, 다리야.
최근 들어 허리와 무릎이 자꾸만 아파 물파스를 수시로 덧바르고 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데가 좀 근육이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는 내가 뭐 고기나 생선 같은 걸 주로 안 먹고 근육에 힘이 없는 것 같아요.
각자 나름의 건강관리를 하고 있지만 최근 들어 부쩍 힘도 없고 근육이 사라져 고민이라는 노인들. 이들의 몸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박남희, 이금재 씨를 포함한 4명의 노인들이 몇 가지 검사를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보기로 했다. 결과는 다소 충격적이었다. 이금재 씨는 염증 수치가 높았고 전단계 당뇨와 빈혈을 판정받았다. 박남희, 박맹렬 씨는 당뇨 판정을 받았으며 박태복 씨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았다. 그리고 네 사람 모두 복부 내장 지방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제가 이번 네 분의 건강 지표를 봤더니 상당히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어떤 노인 어르신들의 모습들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례자들의 어떤 공통점은 뭐냐면 식사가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못해서 단백질 공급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치 않아서 나이가 들어서 어차피 생기는 근육 감소증이 더 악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이런 여러 가지 상태들이 우리가 제공하는 어떤 양질의 단백질, 우리가 제안하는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인식하에 그런 것들을 바꾼다면 상당히 이제 개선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사실 이렇게 찾아보니까 단백질 어원
4명의 노인들은 강남 세브란스 내분비 당뇨병센터 안철우 교수팀의 관리 아래
생각을 해서 결정을
칼로리 과공급에 대한 우려도 없을 것 같고 이 단백질 양,
3주간 근육량 늘리기에 도전했다.
일단은 먹기 편해야 되겠다. 그리고 소화에 부담이 없어야 되겠다.
네. 어류 단백질을 약 40g에서 50g 사이에 공급한 것이 좀 용량적인 면에서는 제일 합당하다고 생각이 되고.
참가자들은 생선살이 90% 이상 함유된 생선 단백질을 매일 50g씩 섭취해야 한다. 고단백 식사와 함께 운동도 병행할 것이다.
추가로 먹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간식같이 드시면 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일상적인 생활을 하시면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운동을 좀 해주실 수 있으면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 너무 힘들게 무리하게 할 필요는 전혀 없으세요. 이게 어떤 영향을
평상시 식사를 그대로 해온 대조군과 결과를 비교해보게 될 4명의 참가자들. 기대 반 걱정 반이다.
3주 동안 잘 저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운동도 잘하고 단백질도 많이 섭취하고 뭐 그러면 좋아질 것 같아요.
운동 열심히 하고 노력 많이 할게요.
글쎄요, 노력은 하겠는데 <laughs> 금방 이렇게 좋아질까요?
근육량 늘리기 2주차. 허리와 다리가 아파 수시로 물파스를 발랐던 박태복 씨는 도전 이후에 운동을 시작했다.
굉장히 운동도 좋은 것 같아요. 해보니까. 30분 하면 땀이 쫙.
고기나 생선을 먹으면 몸이 가려워서 피했다는 박태복 씨. 가공된 생선 단백질은 가려움이 생기지 않아 맛있게 먹을 수 있다. 하루도 빠짐없이 단백질을 먹는다.
제일 눈에 띄게 좋아진 거는 피부가 좀 더 고와진 것 같고요. 굉장히 기분도 좋고 또 좀 활력도 생기는 것 같고 그래요.
건강을 위해 채식만 고집했던 박태복 씨가 이젠 간식도 우유와 견과류 등 단백질 식품으로 즐기고 있다.
검사하고 나서부터 계속 이렇게 단백질 계통의 음식을 많이 먹고 계속 꾸준히 먹어야죠. 그래서 좀 이렇게 나이 먹어서 남들 보기에 너무 추하지 않고 좀 예쁘게 늙고 싶고 건강하게 늙고 싶습니다. <laughs>
4명의 손주 육아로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던 박남희 씨. 그녀는 아이들이 아직 잠든 이른 새벽에 운동을 시작했다.
병원 갔다 와서 아주 제가 그냥 마음을 아주 다져 먹었어요.
꾸준히 생선 단백질을 섭취하고 운동을 해서인지 몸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
이 운동하면서 그 단백질 먹고 운동하면서 이 어깨 아픈 게 많이 좋아졌어요.
근육량 늘리기 실험 3주 후.
매일같이 꾸준한 운동과 단백질 식사를 해온 4명의 참가자들. 과연 이들의 도전은 근육량 개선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을까? 결과는 놀라웠다. 먼저 4사람 모두 나쁜 콜레스테롤이 대조군에 비해 큰 폭으로 감소했다. 또한 근육량을 키워주고 노화를 막아주는 성장 호르몬 전구체 수치가 증가했다. 대조군에서 감소된 것과는 대비되는 모습이다.
사실 사람들이 성장 호르몬 그러면은 뭐 성장기 아이들한테만 필요한 그런 호르몬이라 생각되지만 나이가 드신 분일수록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떤 의욕이 없어지고 근력이 없어지고 이런 게 다 성장 호르몬의 문제고, 대사적인 어떤 질병들이 생기는 것도 성장 호르몬이거든요.
근육량만 늘어난 게 아니었다. 박맹열 씨는 당뇨가 개선됐고 중성 지방도 줄어들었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았던 박태복 씨는 눈에 띄게 수치가 낮아졌다. 당뇨가 있던 박남희 씨는 공복 혈당이 줄었고 중성 지방도 개선됐다. 전 단계 당뇨 판정을 받았던 이금재 씨 역시 공복 혈당이 줄었으며 중성 지방이 개선됐다. 특히 박맹열 씨를 제외한 세 사람 모두가 복부 내장 지방의 면적이 눈에 띄게 감소했다.
전반적으로 이 네 분의 어떤 실험 결과치들이 다 이렇게 개선된 방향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좋은 어떤 호르몬이 균형점을 찾아서 이런 대사적인 지표들, 또 이제 근육량과 지방량이 좀 개선됐다고 보는데요. 실제적으로 나이 드신 분이 단백질 섭취가 이 청소년만큼 성장기 아이만큼 더 필요하거든요. 단백질을 나이 드신 분이 드시려면 어떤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사회나 아니면 가정이나 개인이 노력을 해서 섭취를 해야 되는 영양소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적당량의 단백질을 맛있게 섭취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차움 푸드테라피 센터 이경미 교수팀이 제안한다.
일단 하루 성인의 단백질 권장량을 설명을 드리면 자신의 몸무게의 0.8을 곱한 그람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70kg의 성인 남자인 경우에는 70 곱하기 0.8에서 56g 정도가 됩니다.
57kg 여성의 하루 단백질 섭취 권장량은 약 46g. 우유로 치면 8잔, 달걀 6개, 500g짜리 두부 1모, 소고기 반근, 돼지고기 반근, 생선 7토막에 해당하는 양이다.
여기서 오해하시지 않아야 되는 게 이것을 하루에 다 먹어라 이게 아니라 하루에 단백질 권장량을 이 식품 하나로 먹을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먹어야 된다는 거고요. 하지만 우리의 식사는 하루에 뭐 밥도 먹고 고기도 먹고 반찬도 먹고 다양하게 먹는데 그 반찬들 식품에서 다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이 한 식품을 이만큼 드시는 게 아니라 골고루 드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불린 미역에 얼갈이 배추, 낫토, 식초, 메이플 시럽을 골고루 섞어 만드는 낫토 미역 초무침. 두부를 으깨서 만드는 두부 스테이크는 한 끼 단백질 식사로 제격이다.
제 보시면 특히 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함유하고 있는 좋은 단백질 식품이지만 소화 흡수가 잘 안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낫또라든가 아니면 그리고 두부로 만든 완자처럼 이렇게 가공을 하거나 발효를 시켰을 경우에 훨씬 소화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단백질 흡수율이 높아지고요.
양질의 동물성 단백질인 닭가슴살과 어묵으로 만든 샐러드는 필수 아미노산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 좋다.
단백질 식품 섭취할 때는 양과 질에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아까 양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이 우리 몸 근육 같은 것을 구성하고 면역 기능이나 이런 기능들을 또 담당하는 영양소이기 때문에 어떤 양을 너무 부족하게 드실 경우에는 어떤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 성장이 저하가 된다거나 또 면역 기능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기능에 어떤 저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결국에는 이렇게 동물성 육류만이 아니라 뭐 생선이라든가 달걀, 우유 그리고 콩같이 다양한 식품으로 단백질을 섭취하시는 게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100세 시대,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의 필수 조건. 질병과 근육 감소를 이기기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단백질 식사가 반드시 필요하다.